3화 설렘의 밤. 세 번째 모임은 가을 단풍이 물든 산에서 열렸다. 영자는 이제 클럽에 완전히 익숙해져 웃으며 멤버들을 맞이했다. 최동호가 그녀를 보자마자 말했다. 영자 씨, 오늘도 예쁘세요. 단풍만큼이나 밝아 보이네. 등산이 피부에도 좋나 봐요. 그의 칭찬에 영자는 웃으며 대답했다. 동호 씨 덕분에 기분 좋아요. 오늘도 기대돼요. 산길을 오르며 박민준이 자연스럽게 영자 곁에 붙었다. 지난번에 말씀하신 대로 등산이 도움이 되시나 봐요. 얼굴이 더 밝아지셨어요. 영자 씨의 걸음, 이제 프로처럼 보이네요. 민준의 시선이 그녀의 눈을 마주치자 영자는 그 깊이에 숨이 멎을 듯 했다. 그의 목소리가 가깝게 울리며 내면의 열기가 서서히 피어올랐다. 오르막에서 땀이 흘러내리는 동안 영자는 몸의 변화가 더 선명해지는 것을 느꼈다. 상의가 피부에 달라붙어 가슴이 살짝 출렁이는 감각이 자극적이었다. 수연이 뒤에서 따라오며 속삭였다. 영자 씨, 민준 오빠랑 잘 맞아요. 오늘 분위기 특별할 거예요. 영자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이 두근거렸다. 정상에서 휴식할 때 민준이 그녀의 손에 물을 쥐어주었다. 피곤하시면 기대세요. 제가 지켜줄게요. 그의 손가락이 그녀의 손바닥을 스치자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흘렀다. 영자는 그 감촉에 몸이 반응하며 오랜 갈망이 깨어나는 듯 했다. 하산 후 카페 술자리는 더 뜨거웠다. 소주병이 쌓이고 노래가 흘러나왔다. 동호가 잔을 들며 말했다. 오늘 단풍이 아름다웠어. 영자 씨, 당신 덕에 더 빛났어요. 이제 우리 클럽의 별이에요. 수연이 웃으며 덧붙였다. 맞아, 영자 씨. 여기 오면 모든 게 달라져요. 몸의 피로가 달콤한 에너지로 변하죠. 민준이 영자 옆에 앉아 잔을 채웠다.
영자 씨, 오늘은 좀 더 늦게까지 있어요. 우리끼리 이야기 나눌까요? 지난번 차 안에서 느꼈던 그 기분 더 나누고 싶어요. 그의 손이 테이블 아래에서 그녀의 무릎을 살짝 만지자 영자의 다리가 떨렸다. 그 부드러운 압력이 그녀의 내면을 자극하며 열기를 불러일으켰다. 술기운의 대화가 깊어지며 영자는 민준의 시선에 사로잡혔다. 민준 씨, 당신은 왜 이 클럽을 하세요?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서. 민준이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퇴직 후 외로웠어요. 하지만 여기서 만난 사람들, 특히 영자 씨처럼 솔직한 분이 오니 삶이 다시 살아나요. 당신의 눈빛 매력적이에요. 그의 말에 영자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수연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둘 다 분위기 좋네. 우리 좀 비켜줄까? 웃음 속에 모임이 흩어지기 시작했다. 민준이 영자를 불렀다. 산 근처에 좋은 호텔이 있어요. 피곤하시면 거기서 쉬다 가세요. 나도 가는 길이에요. 함께 갈까요? 영자는 망설였지만 설렘에 고개를 끄덕였다. 호텔 로비에서 체크인할 때 민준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가볍게 감쌌다. 편안하게 있어요. 오늘 밤은 특별할 거예요. 당신을 더 알고 싶어요. 방으로 들어서자 그의 입술이 영자의 뺨을 스쳤다. 영자의 몸이 떨리며 오랜만에 느껴보는 열기가 퍼졌다. 민준의 팔이 그녀를 안아 끌어당겼고 부드러운 키스가 이어졌다. 숨결이 섞이는 순간 영자의 내면이 폭발하듯 깨어났다. 그의 손이 그녀의 등을 쓸어내리며 피부가 달아오르는 감각이 온몸을 휘감았다. 영자 씨, 당신의 몸 너무 따뜻해요. 민준의 속삭임에 영자는 신음을 삼키며 대답했다. 민준 씨, 나도 느껴져요. 이 열기. 그들의 몸이 서로를 탐닉하듯 가까워졌다. 민준의 손길이 그녀의 곡선을 따라 움직이며 영자는 잊힌 쾌감에 몸을 맡겼다. 가슴이 그의 가슴에 닿는 순간 전율이 절정에 달했다.
밤은 깊어갔고 그 안에서 영자는 새로운 자신을 발견했다. 그의 움직임이 그녀를 리드하며 내면의 갈망이 터져나왔다. 더 가까이. 영자의 속삭임에 민준의 열기가 더해졌다. 그 밤은 단순한 만남이 아닌 삶의 재탄생이었다. 영자의 몸은 떨림과 함께 자유로워졌고 마음은 충만함으로 가득 찼다.